볕이 뜨겁게 내리쬐면서 낮 동안에는 다소 덥게 느껴진 하루였습니다. 오늘 대전의 낮 최고 기온은 29.8도로 예년 수준을 웃돌았고요. 자외선 지수도 높음에서 매우 높음 단계를 보였습니다. 내일은 비 소식이 있는데요. 이른 새벽 대전, 세종, 충남 곳곳에 비가 내리다 아침에 잠시 그치겠고요. 오전에 서해안 지역부터 비가 다시 시작돼 오후에는 대전, 세종, 충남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이번 비는 밤이면 대부분 그치겠는데요. 천안 등 곳에 따라 모레 새벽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비의 양은 5에서 20mm로 예상됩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18도에서 20도, 한낮에는 24도에서 27도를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 대전 20도, 세종 19도로 출발하겠고요. 한낮에는 대전, 세종 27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충남 북부 지역의 아침 기온 대부분 19도로 예상되고요. 한낮에는 천안 25도, 아산 26도를 보이겠습니다. 충남 남부 지역의 아침 기온 청양이 18도로 예상되고요. 한낮에는 청양과 부여가 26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충남 북부와 남부 앞바다 모두 최고 1m까지 일겠습니다. 모레 아침 비가 그치고 나면 다시 가끔 구름만 지나는 맑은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낮과 밤의 기온차가 10도 이상으로 크게 벌어지는 만큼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